세븐틴의 멤버인 조슈아가 여성 인플루언서와의 열애설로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이다. 오늘 날짜인 8일을 기준으로 다양한 소셜미디어 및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조슈아 여친이라는 검색어가 핫 키워드로 떠오르며 조슈아와 인플루언서 A씨가 약 3년간의 열애를 하고 있다는 주장이 다수 게시되고 있다. 조슈아와 A씨의 열애설 주장글에 따르면 이들은 여러 차례에 걸쳐 같은 옷을 입고 등장하며 또한 같은 장소에서 찍힌 사진들이 온라인상에서 확인됐다. 더불어 A씨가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게시한 영상에서 조슈아로 추정되는 목소리가 들린다는 것도 발견되었으며 A씨는 자신의 비즈 팔찌를 자랑하는 영상에서 의미심장한 웃음을 보이기도 했다. 조슈아는 일반적으로 한 달에 한 번 팬 커뮤니티인 위버스에 글을 남기는 정도로 활동하고 있었는데 그와는 달리 여자친구와의 열애 관련해서는 SNS를 통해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흔적을 남겼다는 게시물이 많다. 특히 중국 팬 중 한 명이 조슈아의 열애설을 미리 예고하고 이에 대한 후속 내용이 게재된 것이 큰 관심을 받았다. 조슈아의 열애설과 관련해 소속사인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현재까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이다.